소신 발언을 하자면은 어, 이제 뭔가 솔라나 생태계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결국에는 앞으로 좀 시장이 좀 더 고도화되어 있는 현상으로 게이밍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솔라나에 대해서 굉장히 또 우호적인 말씀들 우리 많이 또 나누고 있는데, 사실은 근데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올해 이제 전체적으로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게 뭐 솔라나가 또 어떤 여러 가지 변동성, 여러 가지 불확실성을 접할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어쨌든 이번 대세 상승장까지 두고 봤을 때는 솔라나에 대한 전망들이 기본적으로 좀 논리적으로 봤을 때 좀 좋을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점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또 DeFi 프로젝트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어 사실 이제 지금 최근에 이더리움과 비교했을 때 덱스 거래량도 솔라나가 어, 꽤, 꽤 많이 추월을 했고, 그래서 펀더멘탈도 더 위다라는 뭐 얘기들도 사실 좀 나오고 있는데, 그게 이제 어쨌든 밈코인에 좀 집중된다, 또 이런 분석들도 있는 것들이 사실인데요.
아, 그럼요. 음. 무조건 추, 네, 계속 추월했죠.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에도 지금 티브이엘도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뭔가 어떤 진전들을 보이고 있는데, 솔라나 생태계의 DeFi 프로젝트, 뭐 주피터나 뭐 피스라든지 뭐 지토 이런 프로젝트들 주목받고 있는데, 대표님께서 좀 주목하시는 DeFi 프로젝트 있을까요?
어, 말씀해주신 그 세 가지 프로젝트가 사실 저는 가장 여태까지 주목해왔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였고, 저 같은 경우는 포퓰러스트 하기 전에 이제 펀드에 몸담으면서 이제 그 솔라나 에코 펀드, ecosystem 펀드도 했었어요.
네.
그때 했던 거는 이제 드리프트 프로토콜, 그쪽인 perpetual 하는, 네, 거기 신디, 거기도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프로토콜 중에 하나고, 주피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밈코인을 트레이딩 하고 싶은데 밈코인은 사실 근거도 없고 펀더멘탈도 없고 변동성도 너무나도 위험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밈코인 트레이딩 각자 하기는 어렵겠지만 이 밈코인을 계속해서 트레이딩 했을 때 가장 큰 수혜 보는 거는 그 밈코인이 많이 트레이딩 되는 거래소거든요. 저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사람들이 아, 지금 솔라나에서 밈코인 많이 거래되는데 난 뭐 투자할지 모르겠어, 투자 좀 추천 좀 해줘라고 하면, 야, 그냥 모르겠으면 하지 말고 주피터를 사 그냥.
아, 맞네요.
예, 그냥 어쨌든 주피터에서 거래가 되는 거고 가장 큰 수혜는 주피터가 얻을 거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추천을 많이 해주고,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들 중에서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밈코인에 대해서 많이 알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어, 솔라나에 있는 이, 토, 이 토큰 저 토큰 사는 것보다 여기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인덱스 같은 느낌이죠. 그냥 주피터를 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주피터한테 많은 수혜가 간 것 같고요. 피스 같은 경우는 결국엔 솔라나의 대표적인 오라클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에 또 많은 수혜를 받은 것 같고, 이게 결국 똑같아요. 피스를 만든 애들이랑 뭐 웜홀 만든 애들, 파이어댄스 만든 애들 똑같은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결국에는 그 점프 트레이딩 출신들이 만들고 있는 굉장히 주, 좋은 프로젝트인데, 피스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이제 체인링크 어떻게 보면 경쟁 오라클 느낌으로 많이 성장을 했는데, 그래도 솔라나에서 많은 성장을 이제 이루고 다른 네트워크까지 지금 확장을 하면서 어 이제 뭔가 솔라나 생태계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러 생태계를 확장을 하고 있는 이제 체인링크랑 같은 포지션인 거죠. 체인링크도 이제 이더리움에서 시작을 했지만은 다른 네트워크에 있는 오라클 정보도 가져다주는 네트워크가 된 것처럼 피스도 솔라나에서 시작했지만 솔라나를 넘어서서 뭐 세이라든지 뭐 수이라든지 이런 데에서도 계속해서 가격 정보 대, 어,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오라클 서비스를 계속 제공해주는 이제 어떻게 보면 omnichain, 어, multi-chain oracle provider로 이제 거듭나고 있어서 어, 피스는 계속해서 뭔가 솔라나를 벗어나려는 느낌을 좀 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솔라나 생태계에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을 많이 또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제 어떤 섹터 구분 없이 대표님이 솔라나 생태계에서 좀 가장 주목하고 계신 프로젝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사실 뭐 엔에프티라고 하면 매드래즈일 거고요.
음, 아, 그렇죠.
네. 그리고선 솔라나 네트워크 자체에 대한 베팅을 하려면 솔라나, 솔라나 토큰 사는 게 가장 맞지만은 그 솔라나 MEV 쪽에 어떤 해자를 좀 구축하겠다 하면 지토.
네, 지투.
네. 그쪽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지토가 사실상 솔라나 엠이비를 거의 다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지금 엄청 많이 늘었어요, 여기가.
네네네. 그래서 지토 관련된 article도 저희가 썼었거든요. 네.
어, 한번 꼭 이것도 링크 한번 해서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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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나 엠이비의 지배자라고 해서 저희가 썼던 적이 있고, 네, 그래서 저는 어, 지토랑 이제 엔에프티에서는 매드레즈, 디파이에서는 전 주피터, 그리고선 월렛 같은 경우는 좀 백팩을 되게 좋게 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파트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레이어 원 얘기들, 레이어 투 얘기들 많이 나눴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주목하고 계신 레이어 원은 어떤 게 있는지.
네. 이거는 사실 저희 회사와 긴밀하게 일하고 있는 파트너들이라서 또 bias가 너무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그 disclaimer는 걸어두고, 그러니까 사실 저는 똑같아요.
네.
그냥 뭔가 저희 부모님이 만약에 일 년, 삼 년 동안 묻어두신다고 하면 저는 솔라나만 사시라고 할 것 같고요.
<laughs> 네.
왜냐면 저는 솔라나는 더 이상 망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네.
네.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솔라나보다는 이제 뭐 세이나 수이나 어, 앱토스나 어, 이런 친구들을 많이 관심 있게 보고 있고, 그래서 뭐 저 개인적으로 투자도 많이 했었고, 어, 같이 일도 하고 있고, 어, 앱토스는 같이 일하고 안 하고 있지만, 네, 세이 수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일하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계속해서 리서처로서 어, 부각하려고 하는 측면이 좀 있긴 하죠.
어, 근데 수이나 세이 같은 프로젝트들이 요즘에 좀 많이 실제로 가격적으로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만약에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뭐 먼 훗날 삼 년, 오 년을 내다보기가 참 힘든 시장인데, 그럼에도 세이나 수이 같은 경우는 뭐 이번 시즌을 지나서도 좀 경쟁력이 어떻게 좀 있다고 보시나요?
네. 맞아요. 네. 소신 발언을 하자면은 제가 저 자신을 전문가라고 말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가 제가 십팔 년도, 십구 년도 때 이런 똑같은 느낌을 받았던 게 이오에스였어요. 네, 그래서 되게 이오에스를 좋아했고 이오에스에 대한 리서치도 많이 하고 어, 잘 될 거라고 확신했지만 안 됐죠. 제가 저, 말한 전형적인 십팔 년도 때는 상위 이십 위권 안에 있지만 이십이 년도 돼서는 뭐 진짜로 막 팔십 위권으로 밀려난 그런 전형적인 케이스이기 때문에 리서치가 실패한 거죠.
근데 그런 똑같은 느낌을 좀 받기는 하는 것 같아요. 수이 세이도. 그러니까 뭔가 아, 지금 이, 이 시장 상황에서 엄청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심지어 이오스 같은 경우는 기술적으로 개척한 게 진짜 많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 아, 이 정도로 열심히 만들어 놓은 프로토콜이면 잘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정말 그 논리성을 찾아서 논리적인 어떤 저만의 thesis를 만들어서 투자를 했던 건 실패한 거고, 수이나 세이 같은 걸 보더라도 좀 뭔가 그런 느낌을 받아요. 되게 잘 설계를 했고 되게 특이한 부분들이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성공하겠냐, 할 것이냐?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엄청 이 블록체인 시장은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전 시장이라고 생각해서 전 제가 전문가라고 어디, 어디 가서 얘기 안 하거든요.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고, 전 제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얘기를 드리는 것도 사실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네, 그래서 하는데 세이부터 얘기를 드리면 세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이 시장에서의 나레티브를 너무 잘 캐치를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그 Parallelized 이브이엠이라고 하는 이브이엠 병렬 처리라는 그 나레티브를 원래 처음에 모나드가 밀었어요.
네, 어, 모나드가.
모나드가 처음에 그 나레티브를 갖고 시장에 나왔는데 중요한 건 모나드는 이거를 완성 단계까지 가려면 한 몇 년이 더 필요한 상황이었고 세이는 이 mainnet이 나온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우린 mainnet 나왔으니까 일단은 일단은 이 나레티브 밀자. 그래서 지금도 아직 세이도 안, 안 했거든요. implementation 안 했는데 mainnet 나온 체인이 가장 먼저 이 세이, 그 Parallelized 이브이엠을 구현하겠다는 나레티브를 갖고 주장했던 게 작년 십일월이고 십일월 때부터 거의 한 지금 네 배가 올랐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 세이가 잘하는 거는 기술적으로도 되게 훌륭한 팀이지만 이 시장에서 뭐가 사람들한테 주목받을 수가 있는지 너무 잘 캐치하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또 구현할 수 있는 엔지니어링 기술을 갖춘 팀이에요.
어, 경쟁력이 엄청 있네요.
네, 그래서 전 이 두 가지 박자가 되게 잘 이루어져야 이 시장에서는 분명히 저는 파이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세이 네트워크 팀, 세이 파운데이션에서는 이제 그 트렌드를 캐치하는 팀이 따로 있고 이거를 엔지니어링적으로 구현하는 팀이 따로 있어요. 네, 그래서 이 co-founder가 두 명이거든요. 제이랑 제프라는 친구인데 제프는 진짜 제이피모건에서 원래 기업 금융하던 친구고 제이라는 친구는 로빈후드에서 crypto engineering head였어요. 그래서 원래 여긴 엔지니어링 하는 친구, 여긴 비즈니스 하는 친구. 여긴 계속해서 이 시장에서 지금 뭐가 핫한지, 뭐가 지금 중요한지, 뭐가 많이 논의되는지를 보고 제이라는 친구는 가져다 주면 만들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활동을 하는 체인이라서 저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장 상황에서 되게 resilient하게 움직이는 굉장히 빠른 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팀 execution 속도가 진짜 빨라요.
빨리빨리 구현하고.
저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제가, 제가 되게 같이 일하면서 저는 세이랑 좀 가장 가까이 일하고 있고 거기 founder들이랑도 이제 굉장히 친한 사이인데 거기 founder들이랑 얘기하면서 느꼈던 거는 본인들이 이 시장에서 선도하고 있다라는 걸 뭐 알고 있는데 그걸 파, 제일 먼저 얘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건 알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시장에서 originality를 구현하는 체인보다는 오, 뭐가 더 잘 될 것 같은지 캐치해서 세컨로 가져오더라도 그걸 빨리 구현을 하게 되면 저는 그 사람이 더 주목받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유, 유의, 좀 유난히 뭐 내가 먼저 했어 라는 거는 그렇게 유의미한 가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세이는 딱 다 보고 어 여기서 얘 잘 될 것 같다.
여기로 가자. 엔지니어링 빨리 빨리 하고 빨리 제일 먼저 내자 그냥. 이렇게 하는 속도가 굉장히 탁월한 팀이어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세이를 되게 좋게 봤고, 그게 어떻게 보면 잘 적중을 했죠. 감사하게도. 네, 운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세이는 되게 저는 좋게 봤고요. 수이 같은 경우는 아예 fundamentally 좀 달라요. 얘네들은 수, 세이는 어, 빠른 팔로워라고 하면 수, 수이는 pioneer에 가까워요. 얘네들은 지금 얘네들 네트워크에 있는 모든 기술을 다 자기네들이 만든 거예요. 세이는 컨센서스 같은 경우도 코, 코스모스 가져, 가져다 했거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병렬 처리 기술도 블록 에스티엠이라고 해서 앱토스가 만든 거 가져다 썼고, 그 다음에 Parallelized 이브이엠 narrative도 모나드 거 가져다 썼고, 다 자기 게 아니에요. 자기 게 아닌 거를 가져다가 조합해서 자기네들만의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친구들이고, 수이는 머리부터 발까지 다 자기 거예요. 자기네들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만들었던 거고, 에반 창이라고 하는 여기 씨이오가 애플에서 십 년 일하면서 엘엘브이엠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엘엘브이엠이라는 건 뭐냐면 low level 컴, 그 low level virtual machine이라고 해서 지금 모든 아이폰에 돌아가는 컴플라, 컴파일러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설명을 그냥 너희 디바이스에 있는 모든 걸 다 만들었다, 그렇게 얘기를 서-, 자기 자신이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소프트웨어 어워드도 받았었고 되게 유능한 개발자였고, 거기에 이제 샘이라는 씨티오는 무브라는 언어를 만든 친구예요. 네, 디엠에서. 그 다음에 거기에 컨센서스 담당하는 친구도 그 새로 지금 그 수이의 컨센서스를 만든 사람이고, 그 다음에 코스타스라는 이제 그 암호학자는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가장 유명한 저명한 암호학자 중에 한 명이고, 그래서 뭐 그런 친구들이 파운딩 멤버로 존재하는 게 완전 드림팀이죠.
드림팀이네요, 드림팀.
그러니까 메타에서 그 디엠 블록체인을 만들던 팀 중에 그래도 핵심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꽤 마-, 꽤나 많이 수이 쪽으로 갔기 때문에 수이가 기술적인 측면은 굉장히 혁신력이 많고, 어, 뭐 지케이 로그인이나 뭐 지케이 샌드라는 그 기술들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시연해 보면 많은 사람들이 진짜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기술적으로 엄청 진보해 있는 게 뭐냐면, 지케이 로그인은 그냥 구글 같은 트위치 같은 그 credential provider를 이용해서 월렛을 만드는 기술인데, 원래 기존에 뭐 다른 그런 것도 가능, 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다 custodial이에요. 내가 내 키를 누군가에게 맡기고 하는 기술인데, 지케이 로그인 같은 경우는 그거를 self custody로 구현을 했고요. 그래서 구글로 로그인을 하지만 누구도 제 키를 가지고 있지 않은, 네, 그런 식으로 구현을 해서 그 두 가지를 다 했고, 지케이 샌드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보통 암호화폐를 보낼 때 누군가의 지갑 주소를 먼저 알고 지갑 주소를 쓰고 그 사람한테 보내잖아요. 지케이 샌드는 그냥 제가 만약에 수이 토큰을 보낸다고 해서 오 수이 토큰을 보낸다고 딱 쓰면 링크가 만들어지고요. 박 작가님한테 보낸다고 하면 박 작가님이 그냥 박 작가님 주소를 몰라도 그 링크를 그냥 보내면 돼요. 그럼, 그럼 작가님 그걸 누르면 그 링크로 들어가서 그냥 수정을 하는. 그래서 이게 암호화폐를 주고받고 월렛을 만들고 하는 모든 경험들을 엄청 간편화시켰는데 여기서 중앙화 이슈가 전혀 없는, 아, 이런 거를 구현한 게 이제 수이다 보니까 정말 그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저의 기준에서는 되게 another level에 있는데, 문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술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이 시장에서 잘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저는 그 양가 감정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아, 진짜 어떻게 보면 세이는 대처 능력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뭔가 가는 프로젝트인데 기술적으로는 이것저것 좋은 것들을 뜯어서 굉장히 잘 조합을 했다면 수이는 완전 정통파인데 뭔가 이제 그 기술적인 부분들의 중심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크립토 문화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받아들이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세이 같은 이런 유연성에서는 조금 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커뮤니티도 되게 재밌어요. 세이는 되게 그 degen이라고 하죠. 좀 이제 뇌가 많이 손상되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고, 수이 같은 경우는 되게 어떤 느낌이냐면 전교 일 등이 그 일진이 되는 법을 배워서 활동하는 느낌이에요.
좀 열려 있는 <laughs> 어.
그래서 우린 degen이야라고 하는데 그 degen인 것도 뭔가 학습되는 것 같은 느낌?
아,
너무 똑똑해요. 여기 너무 똑똑해서 그것도 학습해가지고 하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너무 전 개인적으로 그게 좀 아쉽죠.
뭔가 내추럴한 느낌보다는 <laughs> 뭔가 좀 느낌.
네, 없어요. 인위적인, 네, 그런 느낌이 좀 되게 강해가지고, 그래서 뭐 밈코인 같은 경우도 보면 거기 되게 뭔가 되게 열심히 하는데 이거 밈코인 열심히 하면 안 되거든요.
어. 그죠. 밈코인은 대충 이러면 되는 건데.
네, 맞아요. 근데, 근데 미- 대충 하는 척을 열심히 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수이가 가지고 있는 아, 고질적인 문제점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의 좀 변수가 되겠네요. 네, 진짜로.
맞아요.
어, 이거 너무 흥미로운 얘기 또 잘 들었습니다. 자, 지금 에이아이 섹터 코인들이 너무 많이 상승을 해서 지금 사람들이 지금 이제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나 막 고민도 많고 음.
네, 맞아요.
오랫동안에 어떻게 될 것인가 좀 많은 고민, 고민들이 있는데 에이아이 코인의 좀 옥석을 가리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최근에 저랑 친한 외국계 트레이더가 에이아이 코인들에 엄청 투자했다가 뭐 절반 이상 다 rug pull 당하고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에이아이라는 게 지금 crypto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장에서의 지금 리더라서 어, 그 블록체인에도 이렇게 유입이 되고 있고, 비트텐, 비트텐서 같은 게 대표적인 에이아이 쪽 테마를 가지고 있는 블록체인 쪽 crypto인데, 사실 저는 소신 발언하자면 저는 에이아이 쪽 블록체인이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물론 근데 뭐 지금도 많이 활발하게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고, 비트, 비트텐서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걔네들이 하고자 하는 게 결국에는 그 노드들이 그 머신 러닝을 학습시켜가지고 탈중앙화 된 방식으로 인센티브를 부여해가지고 학습시킨다 뭐 이런 thesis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말은 되는 것 같고, 그리고선 블록체인은 본질적으로 탈중앙화되어 있고 에이아이는 본질적으로 중앙화되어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분명히 이 둘이서 서로 상쇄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지금 그걸 상쇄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지금 나와 있느냐라고 하면 저는 그거에 대해서 확답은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어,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전 유의미한 시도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고, 근데 월드코인은 저는 에이아이 관련 주 관련 토, 토큰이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냥 사실, 사실 샘 알트만이 했기 때문에 그거에 파생돼서 그런 느낌을 받는 거긴 한데, 사실 에이아이는 어, 그러니까 월드코인은 에이아이를 접목했다기보다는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답변 중에 하나로 월드코인을 내세운 거라고 생각해요.
네.
전 샘 알트만이 저는 그래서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게, 본인이 만들어서 파괴되는 쪽을 또 블록체인으로 hedging하려고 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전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홍채 인식해가지고 월드코인 받고 있는데, 네, 그냥 뭔가 월드코인은 어떻게 보면 존엄성을 보장해 주려는 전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proof of humanhood라는 것 자체가 내가 인간이기 때문에 난 이 정도의 돈을 받을 자격이 있어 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앞으로는 어찌됐든 에이아이 시대 때 많은 것들이 대체가 될 테니까 그럼 그랬을 때 결국엔 나는 왜 살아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봤을 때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돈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그래서 그 작년에 저번 대선 때 이제 앤드류 그 후보도 기본소득을 공약으로 걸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앞으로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는 엄청 많이 이루어질 건데 그걸 뭔가 crypto로 구현했던 게 월드코인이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도입했다기보다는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어, 주목받을 수 있는 하나의 experiment로 월드코인은 어, 되게 유의미한 것 같다. 그래서 나머지 뭔가 이 섹터에서 블록체인을 활용한 섹터는 비트텐서가 그래도 가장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으나 그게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잘 될지는 사실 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테마들을 좀 비슷하게 짚고 가는 것 같아요. 전, 전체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도 계속해서 에이아이 테마가 시장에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으신가요? 어떠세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저는 굉장히 그런 걸 반기진 않지만은 네, 앞으로도 계속 에이아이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고, 그냥 에이아이는 지금 전 인류적인 관심사다 보니까 그래도 crypto는 어찌됐든 전 인류적인 관심사를 이용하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올해도. 그렇죠.
저는 그래서 에이아이는 계속해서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게임에 대해서 좀 여쭤볼 텐데, 어, 포필러스에서 게이밍 리포트를 발간할 정도로 게임 분야에도 관심이 많으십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반면에 국내에서는 어, 해외와 다르게 좀 게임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덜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떤 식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지 이 피투이 게임을 한정해서 말씀해 주셔도 되고, 어쨌든 블록체인 게임 전반적으로 산업이 어떤 식으로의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을까요?
음. 어, 일단은 사실 저는 많은 게임 회사들이 왜 블록체인에다 게임을 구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답을 못 찾았다고 생각해요. 음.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왜 잘 돌아가는 게임을 굳이 블록체인에다 올려야 되냐. 그것도 애초에 fully on-chain 게임이라는 그 개념이 있는데 fully on-chain 게임은 사실 재미가 없거든요. 그냥 단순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단순하죠.
네, 그래서 사실 뭐 로닌 같은 이제 엑시 인피니티 만든 친구들이야 뭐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 외에 뭐 저는 관심 있게 보는 건 메이플 스토리 유니버스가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 외에 뭐 다른 프로젝트들 뭐 위-, 위믹스에서도 이제 이번에 나이크로 내가지고 굉장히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어, 결국에는 뭔가 블록체인을 활용을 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뭐 differentiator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블록체인을 붙여가지고 코인을 파는 건데.
아, 그렇죠. 아무래도 아직은.
음, 네. 근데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 회사 시작 때부터 on-chain gaming에 관심을 많이 갖긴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밈코인이 전 on-chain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네, 오히려. 네, 그래서 뭐 이건 뭐 저가 낸 아이디어는 전혀 아니고요. 그 어, 멀티코인에 있는 파트너가 얘기했던 thesis긴 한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솔라나에서 밈코인 거래하고 베이스에서 밈코인 거래하고 이렇게 하는 거가 사실 이게 다 게임이거든요. 뭐 물론 다 도박이긴 하죠. 도박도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여태까지 그 피투이라는 섹터가 어, 지속 가능하지 못했던 이유는 결국에는 사람들은 게임을 재밌어서 하지 돈 받으려고 하진 않거든요. 그 돈이 결국에는 제, 가치가 떨어지면은 그냥 따로 떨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sustainability 측면에서 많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문제가 많았었는데, 밈코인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트레이딩하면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밈코인으로 막 뭐 수십억씩 트레이딩하는 사람은 전혀 없고 막 십만 원, 이십만 원씩 해가지고 오르면은 막 같이 그거 팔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그 자체가 이미 엔터테인먼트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저는 밈코인이라는 섹터 자체가 앞으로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그냥 여태까지는 뭔가 도지코인, 뭐 시바이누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오르고 말고 끝났는데, 요즘에는 attention economy까지 적용을 해가지고 누가 이 엄청 유명한 사람이 이 발언을 하면 그 발언 토큰이 갑자기 또 생기고 거기 가서 사람들이 투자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블록체인의 가장 큰 효용 중에 하나가 여태까지 거래되지 못했던 것도 자산화시킬 수 있다는 게 가장 블록체인의 큰 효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attention economy에 맞물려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테마를 만들어내면 그 테마에 맞춰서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자산을 거래하는 시대가 온 거죠. 근데 저는 이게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전 네, 이게 어떻게 보면 현실 사회와 지금 사회의 어떤 현상들을 자산화시켜서 이걸로 뭔가 거래하고 재미있게 놀고 이걸 토론하고 이거에 대해서 서로 조롱하고 이런 문화들이 이제는 많이 생기고 있고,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 같고, 저는 뭔가 이 이상 더 자극적이고 재밌는 on-chain 게임이 나오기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경우는 워낙 원래부터 강력한 아이피였고 굳이 블록체인을 안 했어도 mega hit 게임이었기 때문에 가서도 잘할 거겠죠, 당연히. 그런 경우는 있겠지만 뭔가 막 정말로 저희가 처음에 옛날에 gaming, GameFi 얘기했을 때의 느낌은 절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하고 있고, 저는 결국에는 앞으로 좀 밈코인 시장이 좀 더 고도화되어 있는 현상으로 뭔가 게이밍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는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방금 말씀 주셨던 부분들이 스카이 마비스의 로닌 프로젝트, 로닌 플-, 플랫폼이죠. 로닌 말씀 주셨고, 메이플 스토리 유니버스는 분명히 좀 기대할 만한 어떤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말씀 주셨는데, 자, 요 외에도 혹시 좀 뭐 추가적으로 투자자, 투자의 관점이라고 꼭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좀 관련해서 관심 가지고 계신 프로젝트 한 몇 가지 정도만 더 말씀 가능할까요?
그쵸. 사실 저는 뭐 위믹스 같은 것도 막 많은 사람들이 욕하지만 저는 되게 이젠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뭐 유통량도 속이고 이런 건 되게 잘못한 건 맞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그, 그렇게 하고서 도건처럼 도망가지 않았잖아요. 네. 정말 정면승부했고, 그다음에 실제로 나이크로라든지 여러 가지 게임들을 지속적으로 내고 있고, 뭐 운학이라든지 다양한 이니셔티브도 걸고 있고, 저는 그래서 어, 위믹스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그 측면에서 저는 위믹스도 긍정적인 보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네, 계속해서 뭔가 계속 워치를 갖고 계속 워치해야 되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